약 120만 표를 받은 슈퍼주니어가 1위를 차지했습니다.
네, 역시 K-팝 레전드다운 뜨거운 인기네요. 오늘 수상을 위해서 슈퍼주니어 신동욱 씨, 의상 씨, 역시 자리해 주셔서 수상 축하드립니다. 수상 소감 부탁드립니다.
인사 먼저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슈퍼주니어입니다. 우리 슈퍼주니어요.
네, 슈퍼주니어. 네, 슈퍼주니어 려욱입니다. 이렇게 상 받을 줄 몰랐는데 우리 엘포 분들 너무 사랑하고 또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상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열심히 슈퍼주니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일단 상 받은 거 너무나 감사하고요. 일단은 요즘에 가수들의 축제가 많이 없는 것 같아서 좀 아쉽습니다. 예, 이렇게 가수들이 다 모여서 여러분들이 공연을 볼 수 있는 거 이 자체만으로도 너무나 감사하고 K-팝이 점점 전 세계로 나가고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들 덕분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